안녕하세요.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거제김동석입니다. 오늘은 토마토 아침 먹기 18일차. 오늘은 아침에 토마토를 먹는 게 아니고 점심을 먹고 난 뒤에 토마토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점심은 먹었고 지금 토마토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토마토는 아주 싱싱합니다. 오늘은 토마토를 가져오면서 생각이 든 건데 토마토가 너무 싱싱하고 아름다워서 먹기 아까웠습니다. 이 토마토는 솔직히 식용으로 쓰기보다 관상용으로 이쁘게 전시되어서 계속 봤으면 좋았을 법한 그런 토마토였습니다. 그 토마토를 솔직히 오늘은 너무 예쁜 토마토를 먹으니까 솔직히 좀 미안했습니다. 그 토마토를 이제 먹는 입장에서 토마토가 너무 아름다우니까 토마토에 괜시리 감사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. 오늘도 토마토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한 개 먹어보았고요. 토마토는 하루에 한 개 정도 늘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아침에 먹으려고 계획은 하고 있으나 계획에 차질이 있을 시에는 언제라도 꼭 한 개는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토마토 아침 먹기 18일차. 오늘은 아침은 아니었지만 점심때, 점심 전에, 점심을 먹고 난 뒤에 토마토를 한 개 먹어보았습니다. 오늘의 토마토를 먹어보니까 토마토는 너무 맛있어. 토마토를 아침에 먹었을 때는 토마토를 약간 이제 야채, 건강을 위해 먹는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점심을 먹고 난 뒤에 먹으니까 간식으로 먹으니까 이 토마토는 아주 고급스러운 간식이 되었습니다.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가정에 화목이 가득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